이야, 높다 높아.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1번지 적토마징입니다. 자, 저는 지금 첩첩산중 오지 산골로 지금 이렇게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집도 절도 없는, 자, 이런 첩첩산 오지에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과연 이곳에 들어가면은 뭐가 나올지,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 높다 높아. 아이고, 차가 안 갈란데. 아유, 이야, 첩첩산중이네. 야, 저 바위 멋있네, 멋있어. 이야, 바위 멋있네, 바위 멋있어. 저거는 완전 뭐 금강산도 데려가라네. 와, 더 멋있다, 멋있어. 이야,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어. 자, 시청자 여러분 보십시오. 저 바위 한번 보십시오. 무슨 바위인지 모르지만 저렇게, 어우, 정말 좋다, 좋아. 아싸. 아따, 진짜 첩첩산중 오지네. 자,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아따. 이야, 이것이 아마 엉겅퀴인가 그럴 게구만. 엉겅퀴. 아, 엉겅퀴도 많고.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농지입니다. 자, 저는 지금 삼척 도계에 있는 자, 첩첩산중 오지에 탐사 나왔습니다. 이곳이 아마 해발 한 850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이곳 삼척 도계, 아, 자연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곳 삼척 도계 탐사하는 중에 자, 이렇게 멋진, 자, 오래된 다 200년 된 또 이렇게 또 옛집을 또 한번 발견했습니다. 자, 여기 이곳이 자, 어느 곳인지 또 어떠어떠한 그 옛날 그 멋스러움이 살아 있을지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곳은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이곳 마을 사람들 딱 그 세 가구 사는데요. 모두 다 그 이주를 하고 지금 딱 살고 계신 분들은 저 할머니 그 세 분 살고 계시는데, 할머니들께 이렇게 제가 여쭤봤더니 이곳 길도 굉장히 오래됐다고 합니다. 자, 200년 된 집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무 판자집입니다. 판자집이고요. 자, 위를 보면은 자, 이렇게 숟가락이 살아 있는데, 그 여기도 보면은 그 자, 나름대로 그 지붕 양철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이골 시골 이런 곳에는 자, 워낙 그 뭐랄까 집들이 빨리 망하기 때문에, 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좀 더 오래 버티게 하려 그러면은 양철 지붕으로서 이렇게 다 이렇게 싹 그걸 개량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는 자, 집 뒷모습입니다. 아하, 이것은 뭘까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땅나무 같기도 하고, 자, 하기도 하고, 자, 여기는 정말 골동품 같은 자, 알루미늄 상입니다. 아, 시골에서 이런 알루미늄 상이 있었거든요. 골동품. 자, 이렇게 보면은 또 소쟁기도 있고요. 이렇게 그 시골에서 쓰시던 이런 물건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도끼, 이거 장작 패는 도끼 요거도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저거 옛 주인장이 조금 애주가였던지 이렇게 술병들이 제법 이렇게 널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붕은 자, 양철 철판으로 뒤덮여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 집 벽은 이렇게 다 이렇게 판자로 되어 있습니다. 판자로 되어 있고요. 자, 이런 판자 집들은 세월이 가면은, 오래 가면은 아무래도 삭아서 내려앉겠지요. 아, 여기는 토종하는 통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주인장이 토종꿀 하시다가 그냥 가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한번 보십시오. 이야, 마을 분들에게 물어보니까 이 집이 200년 됐다고 하는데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흑벽입니다. 흑벽. 흑벽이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붕은 이렇게 양철로서 이렇게 개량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창고 같은데, 각종 물건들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가재도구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흑담집도 그렇고, 여기가 한 채, 두 채, 세 채입니다. 세 채가 그대로 있는데, 아, 참. 아유, 이렇게 큰 장독도 있고요. 자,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 이곳은 그 예전 그래도 이렇게 상당히 오래된, 오래된. 야, 참. 어떻게 문을 열어볼 방법이 없냐. 자, 집 안 내부는 이렇게 제가 들여다볼 수가 없네요. 자, 여기 이곳은 보십시오. 자, 여기 이렇게 자, 흙벽입니다. 참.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푸라기와 이렇게 그 흙으로서 이렇게 집벽을 쌓아놨습니다. 저렇게 해놔면은 그 집이 튼튼하고 야물고 오래 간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붕은 자, 이렇게 양철, 자, 양철로서 이렇게, 자, 이렇게 지붕을 개량해 놨습니다. 그 옛날. 어메, 여기는 어디냐? 그렇게 여기는 통시 같기도 한데, 아, 통시. 아유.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아, 여기 통시네요. 통신데, 아유. 자, 보시다시피 거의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짝도 다 이렇게 내려앉고요. 한번 보십시오. 자, 200년 된, 자, 화전민이 떠난 이곳 주인장 없는, 자, 삼측도개, 자, 빈집입니다. 초록은 맑고 푸르고 한데, 주인 없는 쓸쓸한 이 빈집은 누구를 기다리는지 참. 자, 여기도 자, 빈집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어마무시합니다. 여기는 거의 뭐 사가서 그냥 다 그냥 내려앉았습니다. 어이구, 몸이 여기 냉장고도 여기는 한번 널브러져 있고요. 참 보십시오. 아유, 여기는 한번 보십시오. 아유, 지금 다 내려앉았네. 그냥 한번 보십시오. 꼭 뭐 폭탄 맞은 것처럼 그냥 그대로 그냥 요렇게 다 그냥 뭐 내려앉았습니다. 자, 200년 된 집도 그렇고 100년 된 집도 그렇고 이렇게 주인장 없는 집은 이렇게 다 내려앉습니다. 하나같이 열까지. 자, 한번 보십시오.
오메, 어이구, 와, 네, 이건 뭐, 한번 보십시오. 오메, 여기 뭐야, 이거. 어이구, 싫어. 여기는 다 소주병입니다. 소주 그 대병 소주. 자, 한번 보십시오. 대병 소주를 얼마나 사 드셨는지, 여기는 거의 뭐, 말도 못하겠습니다. 어이구, 무시라. 자, 한번 보십시오. 거의 여기는 뭐, 폐가입니다, 폐가. 지붕도 보십시오. 뭐 그냥 그대로 뻥 뚫려 가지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냥 그대로 뭐, 오메. 아이고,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자, 촬영 좀 하겠습니다. 오메, 여기는 부엌인데, 이게 정지였구나. 정지인데 근데 웬 술병들이 많지. 호호, 산골에서 양주장을 했나. 왜 이래. 오메. 오호, 자, 여기는 그 옛날, 자, 유선전화기도 이렇게 날부러져 있고요. 유선전화기도, 야, 보십시오, 여기. 멍 뚫려가지고 지붕이 완전 내려앉았습니다. 어이구, 오메, 오메, 실례합니다. 오메, 아이고, 무슨. 어이구, 여기는 완전 뭐, 암흑천지고요. 자, 이렇게 책꽂이도 이렇게 있고요. 가재도구들이 이렇게 나름대로 버려진 게 들어 보입니다. 참 오랜만에 보는 그 시골에 있는 그 채입니다. 채. 채도 있고, 이렇게 독도 있고. 자, 여기는, 아, 여기는 창고구나. 야, 한번 보십시오. 자, 삼척 도계에 있는, 자, 200년 된, 자, 화전민 집터입니다. 자, 주인장 다 떠나고 없는 이런 빈집에 쓸쓸히, 자, 적막감이 감도는 그런, 자, 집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이곳은, 자, 강원도 삼척 그 도계입니다. 도계 천주산중 해발 800고지에 있는 그 200년 된, 자, 화전민 집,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곳은, 자, 오래 전에 이렇게 양철 지붕으로서 이렇게 개량을 해 두었지만은 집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 뭐 폭탄 맞은 것처럼 이렇게 지금 뭐 거의 막 썩고 내려앉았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쓸쓸한 빈집, 자, 적막감이 감돕니다. 자, 이제 이곳도, 자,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은, 자, 도깨비도 득실할 것이고, 귀신들도 와서 놀 것이고, 자, 삼삼오오, 자, 움직이는, 자, 떠 돌아다니는 영혼들이 아마 와서 놀다 가지 않겠나 생각 듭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잘들 보셨습니까? 자, 여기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듯이, 자, 200년 된, 자, 이곳 삼척 도계에 있는, 자, 화전민 옛터입니다. 화전민은 다 떠나고 없지만은, 자, 200년 된 이렇게 집은 이렇게 다 이렇게 부서져서 지금 내려앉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은, 자, 우리, 자, 부모 세대고, 자, 조상들 세대들께서 이렇게 다 머무시다 간 그런 흔적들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자, 좋은 날 되시고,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세 가구가 살았는데 세 가구 다 이렇게 다 떠나고 아무도 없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인장 떠난 빈집은 이렇게 쓸쓸하게 저렇게, 자, 내려앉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은 뭐 어쩔 수가 있습니까?